외계인 아티스트 90%는 왜 숫자를 좋아할까요? 어렵게 생각할 거 없어요. 바로 양수와 음수 덕분이죠. 수학이 여러분의 외계인을 어떻게 돋보이게 하는지 볼까요? 빈 종이를 행성 제로라고 상상해보세요. 오른쪽으로 그리면 양수예요. 왼쪽으로 그리면요, 그건 음수죠. 위아래도 마찬가지예요. 위는 양수, 아래는 음수. 자, 이제 외계인에게 기상천외한 더듬이를 그려주고 싶다고 해봅시다. 제로에서 시작하세요. 위로 3칸 올라가면 플러스 3, 기발한 더듬이 하나 완성. 아래로 2칸 내려가면 마이너스 2. 이제 외계인이 펑키한 턱수염을 갖게 됐네요. 외계인 발을 그리고 싶다면요. 왼쪽으로 마이너스 4, 오른쪽으로 플러스 4만큼 가보세요. 숫자가 어디로 가야 할지 정확히 알려줄 거예요. 양수는 미지의 세계로 나아가는 것이고, 음수는 더 자세히 보기 위해 한 발짝 물러서는 것이라고 생각해보세요. 갑자기 숫자가 무섭지 않죠? 외계인의 설계도나 다름없어요. 그러니 다음번에 연필을 들 때는 기억하세요. 모든 기상천외한 외계인은 약간의 수학 마법에서 시작된다는 것을요. 양수와 음수는 숙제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우주를 그리는 방법이죠. 직접 시도해보고 여러분의 상상력을 마음껏 펼쳐보세요.